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. 난 핑크공주 무루짱.
안녕하세요, 세아입니다.
엘리예요.
오늘은 콘텐츠 회의를 했어요.
네.
근데 거기서 나온 안건 중에 하나가 괜찮은 게 있어서 뽑았는데 뭐냐면은
헤루님, 서로 옷을 스타일링 해주는 거예요.
음,
서로의 각자만의 스타일로 이 사람이 이렇게 입어줬으면 해 라는 그런?
음.
맞죠?
머리부터 발끝까지 정확한 사진을 제시해서 그럼 그대로 그 사람은 다음 촬영 때 입고 나와야 돼요. 누가 누구를 뽑았는지부터 공개할게요. 루이쌤 누구 뽑으셨죠?
저는 엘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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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엘리.
모두가 루이쌤 뽑는 걸 조마조마하면서 안 되길, 안 뽑길 바라고 있었어.
아, 아니 이건 할 말 있어요. 이거를 사다리 타기로 정했단 말이에요. 저가 특히 아 진짜 루이한테만 안 걸렸으면 좋겠다. 딱 제가 걸려버렸다고요.
시크릿쥬쥬.
계속 시크릿 쥬쥬 옷을 입힌다고. 제가 봤을 때 엘리님은 약간 그 어디 뭐 현실 현실 옷은 못 입을 것 같아. 약간. 저는 누구 뽑았냐면은 여기 핑크 공주 뽑았어요. 핑크 공주
아
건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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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주.
루이쌤, 공주 공주. 핑크색으로 잘 이쁘게 잘 빠져가지고 핑크 공주를 밀고 있더라고요.
나 핑크 공주.
여러분도 댓글로 많이 칭찬해 주세요.
본주 해야죠 본.
저는 여기 이런 쌤을 뽑았는데.
와.
밀짚 모자 루피.
아니 잠깐 예고편만 들었는데 예고편만 들어도 짜릿해 뭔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.
원피스를 찾아 떠나야 돼.
엘리님은 누구 뽑으셨나요?
저는 세아쌤. 저는 세아쌤이랑 이제 같이 일을 안 하니까 어떤 스타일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딱 바로.
네. 네.
그래서 바로 튀었어요, 저.
음, 엿 한번 먹이고 싶다.
오, 오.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아, 맞아요.
아니,
그렇게.
어.
그런 건 아니고, 전 예쁜 거 골랐죠,
제가 봤을 때
제일 착하네.
진짜.
저도 이쁜 거 골랐어요.
나도 이쁜 거 골랐는데?
네. 어 그러면 애기 커트를 많이 할 수 있겠다 그러면.
음, 우린 어린이가 아닌데.
연주점장님 보고 계시죠? 그 엘리님이 애기 커트 많이 많이 하고 싶다고 저기 옷을 루이님이 준비했어.
네.
옷은 루이님이 준비하고 커트는 엘리님이.
내가, 내가, 내가 생각한
본격적으로 이제 사진을 공개해 볼까요? 이제 루이쌤이 네 엘리 엘리님은 이렇게 입어줬으면 좋겠다 하는 의상 이제 보여주시면
고른 엘리님의 의상을
살짝 의도가 다
되거든요.
너무 와.
돌아 입고
평범하지 않을 걸로 예상되고요.
불안한 눈빛과 이거 손 좀 가만히 좀 <laughs> 보여주세요.
지금 손이 떨리고요. 아, 이거 너무하네.
짠!
아, 장난이고, 저는 이거 골랐어요.
아, 장난? 뭔데? 뭔데?
이, 오, 되- 아, 근데 되게 이쁜데?
오, 예쁘다. 오.
아니, 이 사진의 어떤 느낌인지.
아,
엘리님이 그때 예전에 그 분홍색 그 세미슈트 느낌 옷을 입은 걸 봤는데, 오, 나, 나름 괜찮더라고요.
네.
아, 기억나요.
그거 막, 예, 그, 예, 예.
그거, 그거 개- 예쁘다고 한 거 기억나요.
그거 하고, 머리 딱 웨이브 싹 하면 뭔가 커리어우먼 스타일 나지 않을까라는
음.
아,
생각에 예, 옛날 입었을 때도 괜찮아가지고 이거 한번 추천해드립니다.
아, 세세함.
와. 어, 되게 성공했어, 성공했어.
아, 뭔가 뭔가 세세한 게 뭔가 느껴졌달까?
어, 이 사람이 고민했다는 게.
아, 뭐, 저는 근데 루이쌤 사진 보고 진짜 깜짝 놀랐던 게 저랑 통했어요.
응.
저는 세아쌤이잖아요.
이렇게.
어?
오, 깐지 나는데?
짜란!
맞아.
맨날 세아쌤 이렇게 머리 스타일링 찍은 것도 완전 히피고 이런 힙한 코케인 좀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요.
그러니까 믹시데이처 그
그래서 좀 여성스러운 밝은색 입은 걸 내가 못 본 것 같아서 이 머리도 있잖아요.
오. 네.
히피가 아니라 그냥 웨이브란 말이죠.
웨이브
오, 이런. 근데 진짜 저도 보고 싶어요. 꼭, 꼭 이런 하늘하늘한 치마를 선택하셔야 돼요.
그쵸? 맞아. 알겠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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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
음.
아!
젠틀, 젠틀,
완전한 젠틀.
보자.
젠틀.
너무 멋있지 않나요, 여러분?
오! 아, 근데 이분이 소화를 되게 잘하신 게 넥타이 색하고 맞춤을 깔맞춤을 했어요.
어. 응.
이 신발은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런 신발이고 이제 양말은 상- 상상도 못했는데 <laughs> 이제 마지막 이제 그러면 남자 한 명 남았네.
와우, 기대된다.
나, 나는 본드로.
핑크본주.
기대된다.
이 친구가 이렇게 막 맨날 양아치 같은 옷만 입고 막 청바지도 막 진짜 막 거의 정강이 여기까지 얘가 갖고 있는 바지 중에 이게 제일 얌전한 바지예요 진짜.
맞아. 다, 다 찢어진 걸 입고 다녀요. 응.
응.
다 찢어지는 것만 입어가지고 제대로 된 옷을 골라주고 싶었어.
응. 맞아.
자, 공개할게요.
이겁니다.
어때?
짜란.
근데 나 심지어 이 바지 색깔이 제일 싫어요.
아니 그, 그 그래서 근데 나 근데 봐봐 근데 봐봐 여자들이 봤을 때는 어때?
진짜 개극혐.
색깔 이쁘죠?
응.
응.
개극혐.
봐봐
남친룩, 완전한 남친룩 맞아.
그 알죠? 이런 바지 알죠?
그래서 그래.
이게 만져보면 맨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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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죠?
맨돌 맨돌 맨돌
그러니까 이게 이게
바지요?
맨돌 맨돌.
절대 음감 맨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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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돌
느낌이가 느낌 아니 느낌이가
아.
맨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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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돌
알지? 그
부드러워.
이거를 입고 일을 해야 돼요.
맞아요. 그거를
이거를
아,
입고
입고 음.
다행이다.
일을 하고 그날 촬영까지 다 할 거예요.
음. 그러면 맨들맨들로 마무리할까? 오늘의 핫이슈 하나 둘 셋 맨들맨들 맨들맨들.
맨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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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돌.